폭력적인 말을 하는 이재명을 엄중히 돈을 나눠주셨는데 공짜가 아닙니다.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기더니 돌을 가져다가 모세의 아래에
성도님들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형제들이 연합하여 하나님께서 자유를 허락하노니 두 번 다시 종의 멍에를 매지 마라. 잘 아시죠? 이것은 자유민주주의를 위한 싸움 잘 아시죠? 수사권이 없는 공수처가 수사를 하고 또 영장 청구하고 발부하고 집행하는 모든 과정이 불법인 거 아시죠? 거기에 검찰이 동조하고 헌법재판소가 정치 편향, 불공정의 대명사 잘 아시죠?
우리 기도로 이 나라 회복할 수 있다네.
윤석열 대통령 긍휼히 여겨주시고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회개하고 예수 믿게 하시고 절망한 심정으로 하나님을 내 영혼 인생의 구주로 영접하게 하시고 하나님 직무에 복귀해서 남은 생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대한민국을 위해 헌신자의 주시고 윤석열 대통령 속히.
네, 이분들 인사드릴 때 애국 국민들께서
중국과 북한 공산당을 따르는 반국가 세력들이 이 땅에서 더 이상 숨을 쉬지 못하도록, 고개를 쳐들지 못하도록 숨통을 끊어놓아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탄핵무효! 멸고!
우리는 행동하고 부르짖을 뿐입니다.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승리케 하실 것입니다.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들어 주실 것입니다.
일반 조명과 비상 조명을 차례로 단전했습니다.
혹시 원하시는 분들은 시민방을 참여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예, 지금
언론에는
주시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
결심을 할 수밖에 없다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조서를 수사관이 받은 모양이에요. 만일 국회 기능을 마비시
5.18 항쟁 당시 저는 천안에서 근무하는 현지 경찰관이었습니다. 광주에서 나라를 지키는 군인들이 시민들을 총칼로 무참히 학살하는 모습을 지켜보며 저는 참을 수 없는 분노를 느꼈습니다. 이에 지인들과 함께 광주의 참상을 유인물로 제작하여 전국에 널리 알렸습니다. 그리고 발각되어 아람의 사건이라는 조직사건으로 고문을 받고 지인 십수명이 국가보안법상 반국가단체 구성 등 혐의로 구속되어 각각 수년간 옥살이를 하게 되었습니다. 다시는 5.18 항쟁에서 벌어진 광주 시민의 참상을 우리 후손들에게 절대로 반복시켜서는 결코 안 됩니다. 이 싸움은 질 수 없는 꼭 이겨야 되는 싸움입니다. 반드시 이 광장을 꼭 지켜냅시다, 여러분. 힘차게 함께 외치겠습니다. 내란 수괴 윤석열을 즉각 파면하라!
아무리 물어봐도 답변이 없네. 초등학교짜리 애들 개똥만 있네. 전국의 기운에 나라가 기운에 저기 딱이 딱 죽을 이름 엄마가 오네. 삐딱 매무대라 내 있다 한놈 마셨댔어. 빠빠 백차 볼따라 데리러 가 나서 잘 들어가요 까빠 귀찮다 몽땅 쓸어 따로 까빠 잘 가요 하하 내라 내 있다. 궁금한 거 산더미 만큼 만큼 많지만 정말 궁금한 건 당신의 6시 2024년 10월 3일 마치 사건처럼 떠버린 당신의 알리바이 왜제 머리길래 대답을 못해. 국민학교 사대해 모자를
그리고 반쇼적 이단적 행태에 침묵하는 교회 또한 동조 세력임을 자인하는 것입니다. 교회는 침묵의 무덤을 깨고 일어나야 합니다. 교회는 시대 정신을 거스르고 사회의 보편적 가치를 헤아리지 않고 시민사회의 집단지성을 무시하며 자기가 가진 힘을 발휘할 때 아스팔트 극우 괴물을 낳는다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저는 그리스도인의 한 사람으로 한국교회가 시대 정신과 보편적 가치와 집단지성으로 때를 분별하며 하나님의 뜻을 헤아려 알 수 있도록 미력하지만 힘써 기도하고 분별하고 행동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들까봐 예, 저 뒤쪽에서 경호를 서고 계십니다. 우리.
오늘로 26차를 맞이한 대전시민대회, 그동안 눈바람과 칼바람을 맞으며 거리에서 함께 외쳐주신 여러분의 헌신과 용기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있었던 시청 극우 집회에서 이장우 대전시장이 올라와서 인사를 했다고 합니다. 이런 이장우 시장 놔둬도 되겠습니까? 구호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내란시장 필요 없다. 이장우는 사퇴하라. 내란 공범 국민의힘 해체하라. 내란 수괴 윤석열을 감옥으로. 헌법재판소는 내란 수괴 윤석열을 즉시 파면하라.
창 오른쪽 무릎 털고 털고 무릎 털고 털고 최고 손 최고. 아싸 예. 하겠습니다.
자랑스럽습니다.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대전에 모였던 내란 세력들이 다 갔습니다. 이게 우리 탄핵 광장을 길게 하니까 우리가 이겼습니다. 아, 이제 답을 알았어요. 그렇죠? 예, 지치지 말고 끝까지 하면 결국 우리가 이깁니다. 그렇죠? 네, 우리 다음 주에 만납시다.
내 맘대로 그린 세상.